랍스터 급식, 대게 급식, 수제버거 급식으로 유명하셨잖아요.
아, 네.
사진만 봐도 막 군침 돌더라고요.
네. 네.
왜냐면 대게 같은 거 일 킬로그램만 해도 엄청 비싸거든요. 우리 사 먹어 보면은.
네.
그런 다양한 메뉴를 어떻게 급식으로 제공을 하실 수가 있었나요?
랍스타나 대게같이 이렇게 특식의 식단은 자주 제공되는 게 아니라 어쩌다 한 번씩 제공되는 메뉴이고, 또 학교에서 시설 유지비나 공과금 등을 지원해 주셔서 이렇게 다양한 식단이 나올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.
음, 네네. 아, 네.
랍스타나 이런 메뉴들이 특식이다 보니까 자주 기사화해서 <laughs> 저희가 자주 나가는 것처럼 오해가 되었는데, 저희도 어쩌다 한번 정말 나가는 메뉴 중에 하나입니다.
네. 아, 음. 어쩌다 나오는 특식처럼 나온 건데 매 끼니마다 그렇게 나온 것처럼 오해를 샀네요.
네. 어, 맞아요. 네. 네, 맞습니다.
아, 그래도 어- 아니 다른 학교는 삼 년 다녀도 못 나오는 학교도 많을 거 아니에요.
네. 저희는 특식을 랍스타로 했을 뿐이지 현장에서 다른 영양사님들께서는 더 열심히 근무하고 계시고 더 다양한 식단을 제공하고 계세요.
음, 네.
저희